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숨은 맛집을 찾는 채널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찾아간 맛집은 대구 북구 구암동 쪽에 있는 함지산 칼치라는 숨은 맛집입니다. 칼치, 고등어가 굉장히 현지인들 사이에서 입소문난 맛집입니다. 정말 몸에 좋은 음식이잖아요. 이 칼치하고 고등어. 진짜 비린내 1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게는 어찌나 청결하던지 정말 청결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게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곧 꽃게도 하신다고 하는데 꽃게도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좌식 테이블 이렇게 있고요. 예약도 가능합니다. 포장도 가능하고, 네, 단체 모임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조림, 찌개, 구이 다 있고요. 네, 고등어는 간 고등어 구이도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봤는데 와, 깔치 진짜 여러분들 말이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오시면은 칼치, 고등어가 생각난다 할 때, 네, 북구 구암동 쪽에 있는 함지산 칼치 적극 이용 바랍니다. 사장님, 사모님도 굉장히 친절하시기 때문에 친절 속에서 기분 좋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